빨리 가려 하지 말고 바르게 가라. 아침부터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급함은 어둠을 만들고 차분함은 길을 밝힌다. 남들보다 늦게 시작해도 당신의 속도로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. 마음이 너무 바쁠 때는 그 바쁨을 멈추고 숨을 고르는 것이 수행입니다. 부처님은 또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. 빨리 가려 하지 말고 바르게 가라. 급하게 움직이면 마음은 뒤에 남고 몸만 앞서갑니다. 하지만 잠시 멈춰 숨을 깊게 들이쉬면 흩어졌던 마음이 다시 한 곳으로 모입니다. 천천히 시작한 하루가 오히려 더 단단하게 완성됩니다. 오늘의 핵심 문장은 이것입니다. 급하지 말고 바르게 가라. 이 한 문장만 지켜도 당신의 하루는 더 고요하고 더 흐트러짐 없이 흐를 것입니다. 나무아미타불.